이천십오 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의 긴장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. 남은 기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합니다. 수능 마무리 전략 부정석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긴장감이 감도는 고삼 수업 시간. 집중해야 할 때지만 불안한 마음은 감출 수 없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마무리잖아요, 공부하는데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잘 칠까 못 칠까 그게 걱정됩니다.
대학 수학능력시험까지 남은 한 달이 희망대학의 당락을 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시간, 새로운 문제집을 풀기보다는 그동안 틀렸던 문제를 정리한 요약노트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또 올해 영어 수준별 시험이 폐지되는 등 수능 난이도 조정이 예고된 만큼 앞서 치른 모의고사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. 주말에는 실제 수능일 시간표에 맞춰 잠자고 먹고 문제를 풀고 쉬는 시간까지 똑같이 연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일교차가 큰 환절기 건강관리에 주의해 수능 당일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
시간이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늦은 새벽까지 공부를 해서 건강을 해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 달여 남은 기간 동안 최상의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특히 이비에스 교재와 방송에서 칠십 퍼센트가 연계된 문제가 출제되는 만큼 지문과 문제를 다시 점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.